군대에서 조금씩 시작해서 한 이십 대 중반 때부터 많이 빠지기 시작한 것 같아요. 네, 약도 먹어봤고 가발은 거의 그냥 썼다 벗었다 했어요. 모자를 주로 썼고, 어, 처음에 이제 뭐 걱정되는 게 있었어요. 왜냐면 두피 문신이라는 게 이제 얼마나 이제 영구적으로 지속이 가능한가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었고, 디자인이 좀 이제 자연스럽게 나올까 그런 것도 이제 궁금했습니다. 아직 뭐 실감이 안 나서 뭐 상상이 안 되거든요. 대표님께서 뭐 한 열 살은 어리게 만들어 주신다고 했으니까 한번 기대하겠습니다.
지금 의뢰인이 두상이 정수리 돌출형 위로 솟은 두상이죠. 솟은 두상이신 분들은 대부분 이 전두부 돌출 두상의 특징까지 같이 가, 갖고 있죠. 약간 이국적인 그런 두상 모양입니다. 그래서 쓰리디 헤어라인 기법을 이용해서 좀 입체감 있는 모양으로 만들 거고요. 이 사이드 라인이 좀 많이 뒤로 밀려 있으신 상-, 상황입니다. 그래서 이쪽을 시원하게 빼면서 이쪽은 조금 더 완만하게 하는 디자인을 하면은 예쁘게 나올 것 같습니다. 이마 라인을 지금 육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시는데 딱 육 점 오 센티미터에 맞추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보통 이 정수리가 솟아있지 않은 사람들은 조금 내리는 편이죠. 지금 전체적으로 헤어라인 컨셉 자체는 옆선, 측면에서 봤을 때 직선 라인에 가까운 모양으로 쓰리디 헤어라인 기법으로 해서 두상의 입체감과 시원해 보이는 느낌을 살렸고요. 정수리 돌출형으로 front side point부터 사이드 포인트까지 이 ridge가 길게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최대한 이 라인을 많이 내리지 않고 위로 좀 올려서 원래 있던 머리카락보다 새로운 라인을 재형성해서 두상이 너무 커 보이지 않게 짧아 보이는 효과를 최대한 줄인 겁니다. 디자인 컨셉은 자연스러운 내추럴 라인으로 할 거고, 작업 회차는 칠 차 작업을 진행을 해서 이 사이드 부분에 부족한 밀도, tone on tone 작업까지 같이 진행을 하겠습니다.
지금 일 차 작업은 약간 테스트 작업으로 이제 루트 작업이라고 칭하거든요. 그래서 베이스를 까는 작업이에요. 근데 이제 고객님의 피부가 두꺼운지 얇은지 그 다음 주에 오셨을 때 점들이 남는 거를 봐야지 이제 그 저희가 그걸 보고 작업이 제대로 들어가거든요. 밀도는 이, 압은 한 이 정도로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깔 거예요, 점을.
헤어라인, 내추럴 라인으로 디자인 잡아놔서 좀 지그재그로 라인이 형성된 모습을 볼 수 있죠. 라인 자체도 이제 쓰리디 헤어라인으로 입체감 있게 잘 나왔어요.
일 차 작업 끝났는데 어떠세요?
욱신거리는 게 좀 있는 것 같아요. 조금 이제 점들 같은 게 그 라인 같은 것도 좀 생긴 것 같아서 추후에 어떤 느낌일지 되게 궁금합니다.
그래도 완성도는 좀 꽤 나와 있는 상태인데 하시면서 어디가 좀 어떻게 됐으면 좋겠다 이런 거 있으신가요?
네. 아, 그 처음에 그 자연스러운 라인 그거를 좀 원했었는데 좀 옆에 요 라인이 윤곽이 좀 더 있었으면.
네네. 음, 음. 음. 조금만 더 라인이 윤곽에 설명했으면 좋겠다.
네네.
자연스러운 선에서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죠?
그렇죠. 예. 맞습니다.
네, 원하시는 걸로 한번 해볼게요.
예. 네. 알겠습니다.
네, 라인 디렉팅을 다시 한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톤 디렉팅 다시 한번 들어간 상태고요. 시술 직후라서 붉은감은 있지만 앞쪽 라인은 내추럴 라인을 유지하면서 조금 더 윤곽은 선명하게 만들어 놓은 과정이고요. 여기에 맞춰서 이제 사이드 tone on tone 작업을 통해서 밸런스 있게 만들어줘야 되겠죠.
어떠세요, 지금?
전에 회차보다 여기 옆에 라인하고 위에가 굉장히 많이 그 진해진 것 같고 자연스러워졌습니다.
음, 디자인이나 이런 건 어떠세요?
예. 어, 마음에 드네요. 예.
아주 마음에 드세요?
네.
어, 마지막으로 대칭 체크 한번 하겠습니다. 자, 좋습니다. 천장 보고 돌아보세요.
오늘 마지막 작업까지 다 하셨는데 어때요?
너무 자연스럽고 숱이 많아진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 너무 좋습니다.
혹시 통증 같은 건 어떠셨어요?
통증은 있는 편이에요. 네.
좀 아프셨어요?
네, 따끔따끔한 게 있었지만 이제 마지막이라고 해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 뭐 제가 이제 수영을 좋아하는데 수영장이라든지 뭐 바다 가서 모자 벗고서 뭐 이렇게 수영도 하고 싶고 그런 것들을 이제 자연스럽게 해보고 싶습니다. 근래에 제주도를 한번 다녀왔었는데 오랜만에 만났던 친구하고 뭐 선후배들이었었는데 저거 갑자기 머리가 많이 안 빠졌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얘기를 안 했어요, 일부러. 근데 좀 재밌었어요. 이제는 막 모자를 쓰는 게 불편할 정도로 많이 자연스러워진 것 같아요. 제 머리인 것 같은 느낌. 여기를 택했던 이유가 있었거든요. 제가 한 유튜브 동영상도 많이 보고 했는데 여기 와서 이제 그때 결정을 바로 할 수 있었던 건 저 전에 다른 분이 촬영을 하고 있었어요. 아 근데 제가 실제 봤는데 너무 자연스럽고 그냥 탈모가 아니라 원래 그냥 그 삭발을 하셨던 분처럼 보여가지고 그때 사실 원장님 뭐 상담 받기 전에 이미 마음속으로는 결정을 했었어요. 다른 손님을 보고. 아, 요즘은 그 시기가 좀 시기라 좀 <laughs> 사진 같은 건 이제 야외 활동은 막 자주 안 하는데 운동이나 뭐 그런 거 하면 더우면 그냥 모자 벗고 좀 예전처럼 이제 주변 시선이나 그런 것들을 좀 이제 의식을 안 하게 되는 게 좀 있어져서 좋은 것 같아요. 답답하게 모자 쓰고 다니지 마시고 탈모 고민하지 마시고 시원하게 삭발 문신 하십시오.